이거 F3은 3이고 그 F prime 3도 얼마라는 얘기입니까?
3.
2라는 얘기고 F3도 3이라는 얘기죠.
그럼 제곱에다가 플러스 3 하면 돼요?
살짝 맞죠?
살짝 맞아요?
네, 살짝.
Ax-3 제곱 플러스 3.
이게 잘 보면 한쪽으로 다 넘긴다고 쳐봐요. 뭐라고요? fx가 어떻게 생겨요?
X-3 제곱.
근데 진짜 어렵죠 이거. 왜? 미분해서 3 집어넣고 뭔가 했을 때 저거 되는 거 어떻게 찾을 거예요? 3 집어넣었을 때 3 나오고.
앞에 거 x-3의 제곱 일단 들어있고 거기다가 하나 1차 붙인 다음에 플러스 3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X 플러스 A 플러스 3.
뭔 말인지 알았어요?
네. 원래 다 그렇게 하지 않아요?
아니. 할매 지금 좆됐어 지금.
에?
할매 지금 표정 어두워. 자, 최고차 계수 1이죠. 오케이? 근데 이게 훨씬 더 빨라요. 이렇게. 어차피 3 넣고 뭔가 나오고 3 프라임, 그러니까 3 넣었을 때 뭐 나오려면 어차피 그냥 이거 3 넣고 제곱 형태 있고 1차식 하나 있고 그리고 이거 x 플러스 a라고 놓을게요.
플러스 3.
근데 조심해야 돼요. 3 넣었을 때 3 나오는 거 맞죠? 그럼 미분했을 때 3 넣었을 때 어떻게 하게요?
미분했을 때 그 저거
A 찾아내면 되는 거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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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분했을 때 A를 찾아요?
미분해서 3 나와야 되잖아요. 여기다 3 넣으면 날아가죠, 이렇게. 그리고 3 나오죠? 그럼 미분한 다음에 3 넣고 3 나오는 거 찾으면 되겠죠.
수투, 수투. 아이고.
문제는 더 이상.
살아남을 거예요.